오늘 먹을 음식은 돈마호크. 바로 마실게요. 오늘은 돼지고기로 만든 토마호크, 돈마호크 먹방이에요. 저 정말 <laughs> 죄송한데 저 직접 했어요. 물론 고기는 잘라서 가져온 걸 내가 집에서 구움. 근데 이거 위에 먹음. 일단은 본격적인 먹방 전 유튜브 썸네일 작업. 옆에 계세요. 이거 먹다가 내 치아 나가는 거 아이가 이거. 응?
맛있게 드세요. 피해 눈웃음 얼굴.
이 돼지 껍데기가 미쳤어요. 계란 좀 이거 치아 봐봐.
이래 된 거 가위로 잘라먹읍시다. 키키키키키나이도 있어서 이빨 나가요.
사나이 박병진, 돌도 씹어먹을 나이 32살. 소스에도 찍어서 니? 요게 이제 빨간 소스. 아 근데 나 진짜 고기 잘 굽는 것 같다. 완전 맛있음. 이거는 이제 청양고추 마요네즈. 이게 요 가에 이 껍데기 부분 빼고는 괜찮아요. 질기지도 않아. 이 돼지 껍데기가 좀 죽을 맛이지 밑에는 물 맙니다. 입안에서 사라지는지 한번 테스트 해봄. 그냥 맛있는데? 심지는 약간 좀 질긴 느낌. 와사비도 하나 딱 얹어가지고, 와사비 하나 딱 얹어가지고.
동야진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. 돌도 씹을 나이 32살 용진님 뼈도 씹어 드시나요?
이건 죽어요. 나도 오래오래 살고 싶은 사람이에요. 치아는 아껴 써야 돼. 중요한 건 이 껍데기를 어떻게 먹지? 이거 아까 전까지만 해도 안 퍽퍽했는데 지금 퍽퍽해요. 배고플 때 먹으면 안 퍽퍽함. 식어서 그런가? 이제 좀 잘라 먹을게요, 여러분들. 돼지 껍데기는 그냥 비계 파티인데 이거? 이것도 뭐 쫄깃쫄깃하니 맛있긴 하지. 얘네들도 좀 이렇게 잘라. 요거 참기름 소금장에 찍어가지고.
아니 벌써 라면 땡기다니 무슨 말씀하시는 거예요? 고기의 맛평가. 목살? 와사비 올려가지고요. 자, 우리 시청자분들도 와사비 또 바라셔가지고 생각보다 와사비를 많이 좋아하시는군요. 이게 토마호크 단점, 생각보다 비계 부위가 너무 많아요. 이게 비계랑 껍데기에 조화라 해야 되나? 소스 찍어서 한번 먹어봄. 심지 부위. 심지는 견딜 수가 없네 이거. 이 친구는 좀 잘라서 먹도록 할게요. 길게 잘라야 되나? 닭가슴살 아니에요. 이거 돈마호크라고 돼지고기 스테이크 같은 약간 그런 느낌? 이번에는 노른자 찍고 와사비 얹어서요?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리 시청자분들 요청하신 게 기름 부위가 지방층이 두껍다 보니까 와사비를 좀 든든하게 얹어. 그리고 얘를 여기 찍으라고요? 고기 누가 구웠지? 너무 잘 구웠어. 계란으로 쌈 싸먹어 달라고요? 계란 쌈은 우유에 해먹음. 자, 우리 시청자분들 바라시니까. 아, 근데 이거 이렇게 먹으면 약간 좀 너무 그렇지 않나? 와사비 딱 얹고. 코 찡하지 않아요. 이거 돈마호크 단점, 너무 잘 낌. 아니 시청자분들, 아니 어떻게 그러실 수 있어요? 아니 옆에 이거 고춧가루가 묻었으면 이거 말씀 좀 해주시지. 나 방금 화장실 가서 알았잖아. 우리도 몰랐다고요? 그럴 수도 있지. 자, 요번에는 요 친구 요 빨간 소스 푹. 이게 마요네즈 들어가요. 칠리 마요 같은 느낌? 불닭인가? 하여튼 맛있는 마요네즈 소스. 요거 냉동 닭가슴살 아니에요. 이거 구운 거예요, 구운 거.
형 근데 이번 주 내내 먹어도 정가복 가격을 이길 순 없겠지.
이번 주에 먹은 거 다 합치면은 뭐 정가복 가격쯤 돼. 조회수 5만에서 멈췄던. 댓글은 온통 정가복 잘못됐어요. 전분가루 안 넣었어요. 정가복 너무 묽어요. 맵지. 저렇게 우는 척해도 눈물은 꼭 안 나오네. 연기니까요. 저는 실제로 그래 슬프지 않습니다. 왜냐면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즐거움을 드렸기 때문에. 이게 맞나? 기름장 너무 소외될 뻔.
님 별풍선.
요번에는 자, 이것도 참기름장에 싹 찍어. 홀리 크랩. 근데 참기름장에 찍어 먹으니까 너무 물려요. 이상하다. 이렇게 봤을 때는 기름지지 않은데 왜 이렇게 참기름장에 찍어 먹으니까 물리지? 용사형 이거 봐줘. 절대 안 보지. 야마! 어디 갔어 이거? 이건 고추마요. 치킨집에서 먹어본 맛. 약간 할라피뇨 마요 그런 느낌? 몸무게 얘기 좀 그만하세요 여러분들. 안 그래도 오늘 엄마 집에 가서 병진아 니 100kg 넘었지? 이 말 들음. 내보고 눈이 작아졌다고 하시더라고. 진짜 정량 먹방을 해야 될까봐. 나 눈 많이 작아졌나? 아, 근데 제가 왜 이렇게 살이 쪘는지 아세요? 이게 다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즐거움을 드리려고 살을 찐 거예요. 내 의도는 없어요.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조금만 더 재밌게 봐드렸으면 그런 마음. 이건 진짜 안 돼.
제가 건강원에 취직해서 작년 12월 달에 취직해서 열심히 일 다니고 있습니다.
나 건강원에 보내줘. <laughs> 나 혹시 거기 자리 있을까요? 잠시만요. 왜 밥 없어? 아, 고기도 없고 밥도 없네 이거. 야, 망했다 이거. 부분 덜 익은 거 아니야 이거? 사실 내가 고기 구울 때 요 끝쪽 있죠, 여기. 여기는 둥 떠가지고 제대로 안 익더라고. 그래가지고 뼈 근처에 묻은 거는 무서움. 제가 아까 전에 제가 살찐 이유가 시청자분들 때문이라고 그랬는데, 제가 여기서 밥이 더 없네라고 했는데 라면을 말하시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, 제가 살찐 게 누구 때문일까요? 맞죠 여러분들? 그만 먹는 게 좋겠죠. 유튜브 분량 더 나와야 되는데 라면 먹어달라고요? 비빔면이요? 눈이 진짜 실눈 됐다고요? 오늘은 여기까지 먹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돈마호크 맛 잘 받아 먹어.